안녕하세요. 정직한 도움의 박대순입니다. 오늘 여기 저희 정직한도움 본사에서요. 여기 창호 백화점 제2 전시장을 저희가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95% 공정이 다 끝났고요. 저희가 여기 방송실에 첫 방송으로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폴딩 도어에 대해서 전문가를 모시고 직접 개발을 하신 김사훈 부장님.
네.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가
네.
오늘 폴딩 도어에 대해서 직접 이게 만드셨기 때문에 궁금한 거, 소비자가 궁금해하는 거, 그거를 우리 같이 한번 좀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거든요.
네네. 네. 예, 예.
저희가 이 폴딩 도어는 우리가 샤시 공사를 조금 많이 합니다.
네.
저희가 근데 많이 하는데 많이들 물어봐요. 예를 들어서 폴딩 도어를 이렇게 가격도 물어보고 우리 집 무조건 폴딩 도어를 이렇게 많이 샤시하면 물어보시는데 요즘 유행인가 봐요, 이게. 그래서 옛날에 폴딩 도어는 솔직히 단열이 좀 안 됐어요.
네.
솔직히 고나 저기 안양 평촌 쪽에서 폴딩 도어를 했다가 뜯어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추우니까. 그래서 거의 안 했는데 폴딩 도어는 저는 이제 단열이 안 된다 이렇게 그냥 인식을 해서 했는데 완전히 지금 단열이 잘 되는 제품이 나왔다면서요.
예, 예. 그럼 저희가 이제 일반 알루미늄 폴딩보다는 단열이 이제 좋은 하이샤시, 예, 예, PVC로 통해서 이제 이번에 이제 개발을 하면서 문제가 됐던 단열 부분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PVC 폴딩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아무리 단열이 잘 된다 말로만 하면 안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PVC 폴딩이어도 국가기관에서 검증된 에너지 열관류라든지 뭐 풍압 몇 프로 성능 시험 성적도 받은 거 있으신가요?
네, 예. 네, 예. 예, 예. 저희는 이제 코라스에서 인정한 열관류율 시험 성적서를 받았습니다. 예, 예, 2등급 받았습니다.
몇 등급 나옵니까?
2.168.
무슨 내부용인데 2등급이 나옵니까? 말도 안 되는 2등급이 나옵니까?
<laughs> 그래서 뭐, 네, 예, 2등급을 이제 받았고요. 그거는 물론 이제 안에 들어가는 이제 로이 유리나, 아, 예, 예.
지금 이제 거실에다 시공하는 거를, 그러니까 외부에다가
예, 예, 예. 예, 예, 예.
그 폐유리를 넣어서 노이 놓고 해서 2등급 나왔다는 얘기죠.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밀폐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얘기인데, 옛날에는 모헤어로 이렇게 돼 있지 않았어요?
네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옛날에는 모헤어를 이제 많이 썼는데, 이 폴딩 도어의 가장 큰 단점이 문하고 문하고 이제 접합되는 이제 문들이기 때문에 이 틈새들이 굉장히 이제 취약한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하이샤시도 그래요. 하이샤시도 예를 들어가지고 MC 부분 있잖아요. 문 두 쪽이면 이렇게 마담는 부분, MC가 붙잡고 있는 부분도 모헤어가 붙잡고 있고, 샤시마다 다 모헤어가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네네. 네.
근데 모헤어는 한계가 있어요. 그나마 이제 그것도 많이 개발돼서 좋아져서 이렇게 나오는 창들이, 발코니 창 같은 경우에는 노이 껴서 3등급 나오는데 2등급 나오면은 모헤어 방식이 아니라 가스켓 방식이란, 그렇습니까?
가스켓 방식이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건 시스템창 비슷한 이주라 그랬는데, 그럼 한번 보여주면 어떻게,
예, 예. 예, 예.
기존에는 일단은 이쪽 부분이 창 쪽 부분에, 예, 예.
한번 빼서 한번 보여주시죠.
대부분 다들 모해를 썼어요. 그런데 이제 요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쓰게 된 거는 이 가스켓 부분, 이중압출 가스켓이라 그러는 건데, 예, 예.
이중 압출이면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
요 밑에 쪽 부분이, 예, 예, 이 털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그 프레임이 쓸리게 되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 유동성이나 움직임에서 아무래도 방해를 하기 때문에 고무보다는 좀 스폰지 재질의, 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자동차.
예, 이거는 EPDM이라 그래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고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자동차는 보통 거기에 들어있는 이런 거 보니까 한 20년 이상 쓰니까, 요즘 자동차 20년 이상 된 것도 막 굴러다녀요, 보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 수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반영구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예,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저거를 그 전체적으로 이제 가스켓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밀폐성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고요.
예. 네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거실에다 시공을 했었을 때, 그거를 다 목틀째 철거하고 이렇게 시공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예, 예. 일단은 무마감 공법이라 그래서, 예, 기존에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거를 잠깐 설명을 한다면은, 예,
그, 기존에 이제 이거를 다 철거를 했었어야 됐습니다. 그전에, 예, 예.
철거를 해야죠. 예.
그러면은 철거를 하게 되면 철거 비용에 대한 어떤 금전적인 부담이 이제 아무래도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일반 고객께서는.
그럼 철거를 안 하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게 되면, 예, 철거를 안 하고 저희 무마감 공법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예, 예.
요거 얘기하는 거죠.
그냥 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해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노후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보세요.
따로 철거를 하지는 않습니다. 예. 네, 예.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 아파트가 안쪽에는 목틀이 있어요, 목틀.
네.
그리고 언밸런스 한쪽만 열리게끔 이렇게 돼 있었고, 하나는 이제 픽스창 내지는 고정창으로 돼 있고 그러는데, 뒤에 이제 알루미늄 샤시 내지는 하이샤시로 돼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 예.
그죠? 그럼 목틀은 그냥 놔둔 상태에서 요렇게 풀어서 시공을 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네, 예.
그러면은 굉장히 간단하네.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럼,
철거를 하지 않고도 그냥 그대로 이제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이제 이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좀 덜한 거죠.
그렇죠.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고, 높이도 뭐 똑같고, 그냥 이렇게 똑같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목틀이 많이 헤어져 있단 말이에요.
예. 똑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그 망가져 있고 막 떨어져 있고 이런 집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두현창호에서 특별히 여기에 나오는 이제 공틀이라든지 그런 틀이 준비된 건 아니죠.
네네. 네네. 네. 그런 거는 따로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예, 그 목틀만 철거를 하시고, 요즘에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이제 각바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러니까, 각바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하이샤시를 시공하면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쉽게 시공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
철거를 다 했을 경우에는 안쪽의 부분은 이제 그 하이샤시 같은 경우에는 100에 45 통바 내지는 100에 100짜리 통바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네. 네네.
그 안쪽에다 이렇게 조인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하면은 깔끔하게 떨어지겠네요.
네네. 네. 네, 예.
근데 목틀이 깨끗한 데는 여기에다 이제 래핑을 한다든지 그대로 페인트 칠 한다든지 하고 요 폴딩을 얹어서 여기에다 바로 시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예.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또 좁은 데는 45에 45 틀을 갖다 또 바로 또 시공할 수 있는 데도 있고요.
네, 네,
아, 이런 장점이 있네. 철거를 안 하고 바로 시공할 수 있는 거.
예.
그러면은 가스켓 방식이고 밀폐성이 굉장히 좋고요.
네,
그럼 거실에도 이제 폐하유리를 깬다는 얘기인데 복층유리를 내부에 같은 경우에는 노이를 바깥에 노이 끼니까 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제 예를 들어서 유리는 뭐 23mm 낄 수 있게 돼 있죠.
네, 예, 24, 24. 네. 네, 예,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저희는 23mm를 낄 수가 있고, 예, 예.
프레임의 두께가 이렇게 되죠.
이게 45mm, 아, 50mm죠, 50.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프레임 끼는 게 55mm에다가, 마찬가지로 유리 폐하유리를 끼고 나서, 저거 이제 오사이 받고 나서 실리콘 긁어줘야 되겠죠.
55, 이게 55mm라고. 네, 예. 네, 예.
그죠?
네, 맞습니다. 실리콘을 쏴줘요.
실리콘 양면 긁어주고, 옆에 이제 문짝과 문짝, MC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그 가스켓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폐성이 굉장히 좋다.
네. 네, 예. 네, 예.
철거하지 않고 그냥 시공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저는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소비자의 궁금증을 제가 소비자분들이 또 물어보지 못하는 거를 제가 정확하게 물어봐 드리는 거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문짝이 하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3000에 2350 정도 거실이 나오거든요.
네네.
요거 폴딩도어는 보통 몇 짝문으로 보통 하죠, 이게요? 한 짝에?
항상 기본이 이제 네 짝 기준으로 일단 보시면 되고요. 폴딩 도어라 하면은 네 짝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짝.
그리고 한 짝당 사이즈가 보통 이제 600에 2400이 일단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한 짝에 몇 메타? 몇? 6. 아, 그러니까 한 짝에 600.
예. 예, 예. 그게 이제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600의 기본인데 만약에 30평짜리 같은 경우에는 몇 짝이 들어가냐면은 30평짜리가 보통 2790이면 600이면은 몇 쪽 들어?
네.
5쪽 들어가죠?
다섯 짝 들어가죠. 네.
5쪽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2700 정도의 아파트 와이드가 되면은 4짝 들어간다.
네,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작은 데는 이제 2400 든 데는 이제 3짝 들어가는 데도 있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문짝에 페아를 끼잖아요.
네네.
5mm, 5mm 끼잖아요. 그죠? 그게.
네네네.
그죠? 6mm,
16mm 대부분 다 16mm 페어, 16mm 페어.
16mm 페아 낍니까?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16mm 페어부터 유리는 단창 유리, 그러니까 8mm부터 32p까지, 예, 예.
아, 저기다 8mm를 껴도 돼요? 아.
그 단창에서 8mm부터 32p까지, 예, 예.
근데 페아 껴줘야죠. 요즘 단말 끼면 위험하니까.
예, 예. 그래서, 네.
한 장이 페아는 붙잡고 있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거는 이제 고객의 니즈에 의해서 그거는 이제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
아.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저거는 23mm를 낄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는 24p.
요즘은 23mm 추세기 때문에 23mm로 다, 23mm 끼죠.
네, 예. 기본적으로 23mm 나와 있습니다. 예.
23mm 꼈었을 때 5mm, 5mm 두 장이잖아요.
네, 예.
무겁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PVC가 예를 들어가지고 레일은 예를 들어 프레임은 알루미늄이네요.
네. 예.
어우, 하이샤시보다 굉장히 짱짱한데 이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샤시를 교체하다 보면은 많이 물어보는 게 뭘 물어보냐면은 이게 노라가 망가져서 주저앉는다.
예.
또 이제 비 오니까 바깥에 있으면은 그 녹슬면 어떡하냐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예.
<laughs> 우리는 이제 하이샤시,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교체를 평생 씁니다. 뭐 세라믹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돌에 돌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중량이 나가는데 노라 부분도 어떤 갖고 오신 거 있어요?
요번에는, 예, 로라, 예.
저기 있네, 이게.
이렇게 해서, 예, 아세탈 제품에 이제 더 씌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예, 예, 아세탈 제품인데.
아세탈 제품?
그러니까 일반 그 베어링에
예, 예.
일단은 그 아세탈 제품을 더 씌워서 내구성을 좀 강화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예.
내부 거실에다 시공하기 때문에 비 맞는 건 아니는데, 또 물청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또, 이건 이제 스테인레스겠죠, 그죠?
비 맞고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예. 네, 예, 스텐.
스테인레스 노라고, 이게 양쪽으로 물어줘요.
네, 예.
일반 하이샤시 같은 경우에는 한 개 가지고 버팅기 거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두 쪽으로 해서 알루미늄 프레임에 이렇게 물어주기 때문에, 요거는 그러면은 세라믹만큼 정도의 강도가 있는, 그래요.
예. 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또 내가 보기에는 요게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반영구적으로, 예.
이중으로.
네, 예.
두 개가 물어주고, 또 한 문짝에 요거 하나 가지고는 못 굴러다니잖아요.
예.
두 개가. 한번 줘볼래요, 저기까지요? 제가 오늘 이 홍보 대사도 아닌데, 두 개가 이렇게 굴러가야 될 거예요.
그거는, 아니.
두 개가.
예, 예.
그러면은 주저앉는 거에 대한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예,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죠? 가스켓 같은 경우에도 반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고, 그래서 단열 성능에 있어서 외부 발코니보다 어떻게 보면 더 낫다. 2등급 받아놓은 시험 성적서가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정말 그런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철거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고, 또 만약에 이게 목틀이 지저분하다 그랬을 때는 100에 45짜리 통발하든지 45에 45 통발하든지, 안 그러면은 이걸 굳이 먼지 나면은 요즘 wrapping 다 해요.
네.
그 인테리어 무지 뭐 깨끗하게 하더라고 보니까요.
네, 예. 네, 예.
먼지나고 그냥 그러니까 살고 있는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가능하겠네요 보니까요.
맞습니다. 예.
사장님 돈 많이 버시겠네요 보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해하는 게, 이제 여는 우리가 이제 6쪽으로 낸다, 5쪽으로 낸다 했을 때 방향이 어떻게 여는지 그거 한번 직접 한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시죠. 그러시죠.
부장님, 그러면요, 이제 아파트일 경우에는 이제 와이드가 3000, 샤시 아시죠?
네네. 네네. 네. 네네.
<laughs> 1m를 1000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죠?
예, 예.
근데 30평대 아파트는 보통 2970, 막 3m 정도 봐줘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면은,
3m에서 3400, 3200 나오면 되죠. 예, 예.
그렇죠. 그런 데 있죠. 그러면은요, 이게 한 짝에 보통 600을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던데 맞습니까?
네네. 네, 예, 예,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만약에 3m 1 아파트, 30평대 아파트일 경우에는 이게 이제 5쪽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네, 5짝이 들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맞죠? 예, 그러면은 그렇죠.
계산상으로 5짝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예, 예.
5쪽. 5, 6, 30. 내가 수학 공부를 잘 못하니까 5, 6, 30, 5장 들어가는데, 그러면 20, 한 뭐 예를 들어가지고 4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가 2600, 요 정도 나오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4짝, 기존.
30, 예. 예, 예. 예, 예. 기존 네 짝이죠.
원래 4짝, 5짝, 뭐 이렇게 한 3짝 들어가는 데도 있고요.
예. 세 짝 들어가는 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겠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색상이 종류가 그러면은 화이트.
네네. 예, 화이트 워시라 그래서, 예, 예.
예.
이 화이트 워시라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약간 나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요.
그래서 아예 화이트가 아니라 회색하고 화이트하고 섞여서 화이트 워시라고 그럽니다.
좀 이따 이제 저쪽에 색상 있는 걸 이렇게 할 거니까요.
예, 예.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두 쪽, 이제 타입은 이제 네 쪽, 다섯 쪽 뭐 될 수 있겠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열리죠.
예, 예. 네, 예. 예, 예.
그죠?
시스템 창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죠.
어떻게?
시스템 그 문처럼, 예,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요것만 이제, 이거는 잠가 놓고 그냥 아예, 요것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제껴서, 전체적으로 개방해서 이렇게 열 수가 있고.
예, 예. 이렇게 해서 개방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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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폴딩 도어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좁은 공간에서 일단은 단열도 시키면서 외부 공간을 분리시키는 것.
예, 예. 예. 아까 뭐,
그러면서 열었을 때는 모든 공간을 좀 더 확장했을 수 있게끔. 그게 이제 폴딩 도어의 장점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 다음에 이 방식 말고, 자, 요거는 이제 블랙이죠.
예, 예. 네. 네. 예, 예, 블랙입니다. 이것도 블랙인데, 이것도 블랙 워시라 그래서 이것도 살짝 이게 투톤이 아니라 이게 나무 물결 무늬 살짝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블랙이고, 예. 그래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렇게 많이 표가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밝은 데서 보면은 살짝 나무 물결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기는 하죠.
그러면 이거 이제 네 쪽 문인데, 예를 들어서 2600 정도 된 아파트 이제 와이드가 2m 60 되는 데면 이제 네 쪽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한쪽으로 미는 스타일이죠.
네. 네네. 네, 예. 네. 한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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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열어보시죠, 한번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쪽으로 미는 타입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아까 거기는 두 쪽 문을 잠가 놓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세 쪽 문이었을 때는 세 쪽은 잠가 놓고 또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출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예. 한쪽은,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타입. 이거는 이제 백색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이거 백색입니다. 이제 안에 이제 저기 화이트 워시나 블랙 워시처럼 안에 톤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냥 오로지 이제 화이트색으로만.
그러면,
왜냐하면은 기존에 이제 화이트에 하이샤시에 관련된 이제 창들을 많이 쓰시다 보니까 일반 알루미늄이 들어가게 되면은 알루미늄 그런 재질이 들어가게 되면 약간 이질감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런 분들은 한테는 이제 이런 화이트 색상을 이제 많이 권해드리고.
그러면 약간 이제 타입이 한쪽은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네. 예, 예.
두 개를 잠가 놓고 세 개를 잠가 놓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 수 있고요.
네, 네.
이건 어떤 방식이죠? 한번 봐볼까요?
이거는 이제 양쪽 개방이라 그래서, 예, 예.
예. 양쪽 개방.
양쪽으로 약간 공간이 있을 때, 예, 예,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제 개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여섯 쪽이었을 경우에는 세 쪽 문이 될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그렇죠.
네, 예. 예, 세 짝, 세 짝도 그렇게 가능하고, 네 짝, 두 짝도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30평대 아파트가 가장 많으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가 세 쪽 문 고정시켜 놓고 두 쪽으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도 가능하고, 또 한쪽 문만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예, 예, 예. 네. 그렇게, 예, 예, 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그렇게, 예, 예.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걸로 밖에 안 나오죠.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PVC 이렇게 폴딩 도어는요. 그러면은 이제 색상 외에 어차피 인테리어라든지 리모델링을 하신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하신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몰딩 재료 가지고 몰딩으로 이 집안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리모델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쓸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기에는 이제 아까 이게 이제 가스켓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예.
단열 성능이 외부에 꼈을 때는 뭐 2등급 나온다면은 발코니 창에 준할 수 있을 만큼 단열 성능이라든지 밀폐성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뭐라 그러죠?
예, 예. 네, 네.
열관류라든지 그런 게 시험 성적서가 있다는 얘기죠.
열관류라고 그래야 되는 거죠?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부장님, 그러면은 오늘 뭐 설명은 전문가가 아니라 저 혼자만 막 떠든 것 같아요.
네, 예.
어떻게 보니까.
<laughs> 보지 말씀 잘하셔서.
<laughs> 그러면은 이 폴딩도어가 옛날에도 나왔다가 소비자한테 이제 호응을 좀 그렇게 많이 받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거를 이제 독자적으로 아주 옛날 거에 대한 개선점을 보완해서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하시고 싶은 얘기 꼭 기술적인 거. 지금 전문가 얘기하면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laughs>
<laughs> 무슨 얘기죠? 예.
네. 기존에는 지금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폴딩 회사 모든 회사들이 다 마찬가지로 이 베어링 자체가 쇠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금은 이거고. 예. 예. 베어링 세죠. 예.
예, 예, 쇠로 되어 있어요. 쇠로 되어 있어 이 쇠와 알루미늄이 만나게 되면은 이게 굴러다니다 보면 쇠와 쇠끼리 부딪히다 보니까 이게 도장이 까지거나 아니면은 긁혀서 이 쇳가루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됐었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세탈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서, 예, 쇠하고 이제 플라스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
아세탈 제품으로.
플라스틱이 만나서 쇳가루나 아니면은 이게 도장이 까지는 현상을 이제 다 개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기에도 노라가 이렇게 두 군데가 이렇게 물어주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까질 염려도 없고, 또 이 홈이 확실하게 물어주기 때문에 이탈될 염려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깎여서 알루미늄에 이렇게 자국이 생긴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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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정말 잘 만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부장님, 제가 보기에는 그 아주 독자적인 기술력과 이 폴딩도어 내부에 그 소비자분들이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어떻게 대리점망이라든지 갖춰놓고 전화만 하시면은 다 시공이 전체적으로 가능하죠.
네. 가능합니다.
소비자분들의 궁금한 점을 여기 완전 전문가 개발하신 분, 두현창호의 김사훈 부장님이 직접 개발하셨기 때문에 직접 설명을 너무나 잘해주셔가지고 소비자분들의 궁금증을 확 풀어드린 것 같습니다. 나중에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공장에 제가 한번 찾아가도 되겠죠?
예, 예. 오시면은 뭐 공장의 뭐 제조 과정이나 이런 것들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공장에 가면 이거 외에는 더 또 없잖아요. 다 똑같잖아요. 지금 현재 나오는 거는요.
있습니다.
더 있습니까? <laughs> 그러면 그때 비밀을 꼭 남겨놔야 돼요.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정직한 도움의 박대순,
김사훈이었습니다.
두현창호의 김사훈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